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소속사는 이찬원이 해외에서 이찬원의 계좌로 이체한 거액의 돈을 수사하는 것을 돕고 있다. 이는 거액의 돈이고 출처도 불분명한 만큼 소속사는 악의적인 거래를 피하기 위해 신중하게 조사해야 한다. 은행의 조사와 도움을 통해 소속사는 이 돈을 보낸 사람이 누구인지 알게 됐다. 소속사는 이 사람에게 연락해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찬원에게 그 많은 돈을 보낸 사람은 미국에 거주하는 한국 국적의 65세 남자다. 이 사람은 미국에서 성공한 사업가지만 혼자 살고 계신다. 돈이 있어도 그의 아내가 코로나로 세상을 떠났다. 이 남자는 이찬원을 신뢰하기 때문에 이찬원을 통해 많은 돈을 보냈다. 이 남자는 이찬원이 자신을 대신해 코로나로 심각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지원해주기를 원합니다. 이 남자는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기 위해 미국에서 집과 차를 포함한 모든 자산을 팔았습니다. 그의 재산은 자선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그에게 돈은 아내의 생명을 구할 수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살도록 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고귀한 목적을 위해 이찬원은 이 남자를 돕기로 했다. 코로나 음성 판정을 받고 자가격리 중인 정동원이 일상을 공개했다. 정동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일찍 잠에서 깼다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다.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서랍장 위에 아기자기한 소품이 있고 향초를 켜놓은 상태였다. 정동원은 현재 자가격리 중이다. 뽕숭아학당을 함께 촬영한 수영선수 박태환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자 임영웅을 비롯한 톱류가 검사를 받았다. 정동원은 박태환 선수와 촬영하지 않았지만 안전 차원에서 함께 검사를 받았다. 장민호는 양성 판정을 받았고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은 즉각 자가격리에 들어갔다. 이후 몸의 이상 증세를 느낀 영탁과 김희재가 재검사를 받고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다. 한편 자가격리 중인 임영웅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정동원이 보고 싶다고 밝혔다. 지난 23일 유튜브 채널 임영웅을 통해 팬들과 만난 임영웅은 조만간 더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겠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지길 바란다. 격리 기간 동안 여러분들을 만나는 자리를 만들고자 이 방송을 진행하게 됐다고 밝히며 앞으로 이런 자리를 많이 만들고 싶다. 다음에는 직접 제 얼굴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 보겠다라고 근황을 전했다. 이어 동원이가 요즘 몸을 키우는 운동을 하고 싶어 한다고 말한다. 그래서 운동을 해보라고 권유했는데 근력이 있어서 운동을 잘하는 것 같다. 정동원 보고 싶다라고 말하며 막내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